장외 주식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화선입니다. 자, 한 주간의 어떤 시장 분위기 좀 느끼셨어요? 그리고 장외 주식에 있어서는 또 어떤 새로운 이슈와 또 기회들이 살아 숨쉬고 있었는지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자세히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지금 제 옆에 한국장외주식연구소 소영주 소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께도 인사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소영주 소장입니다. 한 주간 주식이 그래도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외국인들이 다시 돌아왔죠. 금리 인상 오늘 동결했습니다. 금리 시장이 안정만 된다면 주식 시장은 언제든지 살 수가 있습니다. 이 장외 주식 시장은 가장 좋은 투자의 적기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종목들이 가장 낮은 가격에 있는 이천이십삼 년 오늘 또 buy 장외 주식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어떤 기업에 있어서 지금 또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계시는지 그 힌트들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한 주간의 이슈 살펴보면서 장외주식 시장 분위기 함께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야놀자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세계 일 위를 좀 노리고 있다라는 소식이 있는데 일단 비투씨 그리고 비투비까지 동시에 이런 파이프라인 확장을 보이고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야놀자가 이천이십일 년 말에 인터파크를 인수했죠.
네.
인터파크를 인수하면서 공격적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음.
야놀자가 기본적으로 세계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은 바로 국내 상장이 아니라 나스닥 상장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 상장을 위해서는 반드시 해외 매출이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요즘 여행객들이 급증하면서 야놀자의 주가도 오 주 연속 상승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오만 원대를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식 여행객이 늘어날수록 해외 글로벌 시장에 공격적으로 진출하면서 주가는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자, 야놀자의 이러한 기세 계속해서 어떤 흐름으로 나타나게 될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음.
그리고 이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익숙한 기업이죠. 바디프렌드 이슈 챙겨왔습니다. 의료기기 국제 표준 인증을 획득했다고요?
그렇습니다. 세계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는 데 용이하게 됐죠.
네.
국제표준 인증이라는 것은 우리가 제품을 만드는 과정, 유통하는 과정, 생산하는 이 모든 삼위일체 과정이 국제표준의 인증 획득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바디프렌드가 국내 시장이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 더 많이 사랑받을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바디프렌드가 제이의, 제삼의 도약을 할 수 있다.
음.
현재 바디프렌드 알앤비 투자에 집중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 결과물들이 쏙쏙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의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음.
계속해서 이런 긍정적인 이슈들 품고 있는 바디프렌드 주가도 잠시 후 좀 체크해 볼 수 있으니까요.
음.
시세 체크 잠시 후 좀 도와드릴게요. 이어서 두나무로 좀 넘어갑니다. 음, 두나무에서 엔에프티 거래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업비트 통해서요. 자, 그런데 환경부 산하기관과 기후변화 생물지표 엔에프티를 또 발행했다라고 합니다. 오늘 또 이 관련 종목들이 형 시장에서 좀 움직였는데, 그렇죠?
네, 그렇죠. 좀 들썩거렸죠? 맞습니다. 이 두나무가 다양한 방법으로 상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음.
기존에 두나무가 우리가 알고 있는 가상자산 플랫폼 시장이 아니라 다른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면서 두나무의 성장성은 각각, 각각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특히 이런 환경부 산하 기관과 기후변화 생물지표를 엔에프티를 발행했다는 것은 다양한 방법의 매출액을 구조를 만들면서 두나무의 성장을 더 가속화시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허, 좋습니다.
음.
자, 다양한 엔에프티 관련한 거래 관련해서도 움직임 이어가고 있는 두나무 체크해 봤고요.
음.
이번에는 큐라티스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유월 오일부터 이제 청약 일정을 앞두고 있는 큐라티스인데요. 결핵 백신 신약 안전성을 또 확인받았다라는 긍정적 소식입니다.
네, 그러면서 성인 및 청소년용 결핵 백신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그동안에 이 불안정성에 대한 의구심이 있었지만 이번에 신약 안정성을 확인하면서 큐라티스가 시장에서 또다시 인증받는 어, 기업이 되었습니다.
음.
이 큐라티스는 전 세계 최초 성인과 청소년을 위한 결핵 백신을 만들기 위해서 이상과 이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결핵 백신에 대해서는 우리 육이오를 겪은 나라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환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렸을 때 불주사 있죠. 이 불주사가 바로 결핵 백신인데 청소년과 성인을 위한 결핵 백신은 없었기 때문에 이 큐라티스가 이걸 개발한다면 시장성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죠. 시장에서 또 얼마만큼 웰컴이냐라는 건데 충분히 그 경쟁력을 갖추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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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번에는 신규 상장주 소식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음,
기가비스가 어제 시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음, 그렇죠.
코스닥 시장에요. 어제 좀 분위기가 좋게 흘러갔었는데 사실 따상이라고 하는 <laughs> 우리의 목표는 조금 미달하기는 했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공모가가 사만 삼천 원인데 그래도 우리가 종가 기준으로 칠만 구천 원 거의 육십 한 삼 퍼센트 정도는 올라갔습니다.
음. 네. 음.
기대가 따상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래도 육십 퍼센트가 넘는 공모주 흥행을 기록한 주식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런 공모주 흥행 관련 주식들은 올 하반기 올리브영이라든가 또 엘지 씨엔에스 이런 대형주들이 이어받아서 하반기에도 이 대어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공모주 시장 늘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네, 좋습니다. 공모주 일정이 그래서인가요? 최근에 꽤 있습니다.
음,
음, 앞으로도 좀 쭉쭉쭉 펼쳐질 거라서요. 챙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엠투엔티라고 지난주에 좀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기업이기도 한데, 자, 중저주파 신호활동 성장판 자극장치에 대한 특허를 등록했다라고 하니 성장판?
음, 그렇죠. 음, 음. 예, 그렇습니다.
굉장히, 예.
키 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성장판은. 그렇죠.
예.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성장판 그 시대가 보면 오 세에서 십칠 세입니다. 국내 한 육백만 명의 인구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엠투엔티가 성장판 자극장치 특허를 등록했다, 완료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에게 이 바디프렌드와 세라젬을 대체할 수 있는 엠투엔티가 이것을 제품화시켜서, 어, 청소년들, 특히 육 세에서 앞서 말한 육, 오 세에서 십칠 세 사이에 있는 성장기 아이너, 아, 자녀들에게 이 제품을 판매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엠투엔티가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의료기기 시장에 에프디에이 시장에, 어, 처음으로 우리가, 어, 허가를 득했습니다. 또한 이 엠투엔티가 중저주파 신호활동으로서 성장판 자극장치까지 특허를 출원하면서 어떻게 보면 글로벌 마케팅 시장에 진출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반 대상, 소비자를 위한 대상을 위한 기계를 만들기 시작했고 청소년을 위한 용까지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앞으로 또 어떤 우리를 놀라게 할 그런 부분들이 펼쳐지게 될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잘 추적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이제 저희 시세 체크로 넘어가서 어떤 한 주간의 움직임 보였는지 들여다보겠습니다. 어떤 기업부터 확인해 볼까요?
그렇죠. 그리고 대기업이죠. 엘지 씨엔에스 올 하반기 상장을 앞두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에스아이 업체 중에서 현재 육만 팔천 원 가격은 상당히 고가이기 때문에 좀 더 엘지 씨엔에스는 보수적 관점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가격도 고가 논란이 일고 있고 특히 상장돼 있는 삼성 에스디에스와 비교했을 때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주식은 좀 더 보수적 관점으로 접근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음.
그 뒤를 위해서 가상자산 요즘 상당히 답답하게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박스권, 콘크리트 같은 박스권에 갇혀 있어서 가상자산 시장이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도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우리가 두나무와 빗썸은 전주와 동일하게 십만 천 원과 팔만 육천 원 자리를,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브이알스가 오천팔백 원 변동 없었고요. 그 뒤를 이어서 비바 리퍼블리카죠. 이 비바 리퍼블리카 토스가 상장 여부가 되게 궁금한데 상장을 해야겠죠. 기관들이 많이 투자했기 때문에 현재 삼만 칠천구백 원 지켰고요. 앞서 말한 야놀자가 신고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오만 원까지 갈 기세로 현재 이번 주는 사만 사천백 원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케이뱅크가 구천이백오십 원, 그래도 소폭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 인터넷 뱅킹 관련주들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성장성에 대한 우건점이 계속 있고 기본적으로 이 케이뱅크가 갖고 있는 시장의 확장성이 어느 정도가 이어질까는 모르겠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보수적 관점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뒤를 해서 현대오일뱅크 사만 원에 턱걸이 했습니다. 한국증권금융이죠. 우리가 권리 주식입니다. 지금 배당 관련 주식이죠. 어, 구천삼백오십 원 변동 없었고요. 컬리가 그래도 소폭 상승했습니다. 이만 삼천육백 원, 이만 원 초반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이만 삼천육백 원, 개인들에게 가장 많이 사랑받는 주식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아시스 변동 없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오아시스라든가 마켓컬리 이 두 종목은 내년에 상장할 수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올해 상장을 철회하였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라 내년에 이 두 회사는 이커머스를 이끌고 있는 이 두 회사는 반드시 상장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두 종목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에스케이에코프렌트 변동 없을 거예요. 에스케이에코프렌트도 상장을 노리고 있듯이 현재 케이오티씨 시장에 있지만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상장에 대해서. 바디프렌드 사천팔백구십 원 그래도 한 주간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올 하반기에 새롭게 제품들이 지속적으로 발표되면서 다시금 일 위 탄환을 노리고 있습니다. 큐라티스 칠천팔백 원 변동 없이 자리를 지켰다. 이렇게 한 주간 시세를 마치겠습니다.
네, 시세 체크 한번 해봤습니다. 한 주를 좀 정리해 보니 어쩐지 음, 시장이 사실 갈피 잡기 어려운 매크로 국면 하에 있어서 그런지 장외 주식에 있어서도 조금의 관망 느껴지는 부분도 없잖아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음, 그렇죠.
음,
실은 거래소 코스닥 시장이 그렇게 어, 뭐 활기 뛰는 시장은 아닙니다.
네, 맞아요.
좀 답답한 건 사실이고요.
네, 네, 네.
이런 시장의 여파가 이 장외 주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외 주식은 상대 매매, 매도와 매수자가 어, 서로 어, 상대적 가격을 결정하면서 이루는 시장인데 매도도 실종되고 매수도 실종되는 한 주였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매수와 매도가 조금의 실종이 된 국면입니다.
음.
이럴 때 정말 빛나는 기업을 잘 찾아내는 것이 더 중요한 때다라고 우리 정리해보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럴 때 공부 많이 해봐야겠죠. Q and A 시간으로 넘어가서요. 장외주식 관련한 궁금한 이야기들 해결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YouTube 채팅창 굉장히 활발히 음, 펼쳐지고 있고요. 더불어서 여러분 장외주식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이 YouTube 채팅창 활용해 주셔도 되고 머니투데이방송 시청자 게시판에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 저희 소장님께서 여러분의 장외주식 관련한 궁금증 해결 도와주시니까요. 마음껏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 올라온 질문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장외주식도 자산에 포함되나요?
당연하죠.
그쵸?
당연하죠. 우리가 비트코인도 가상자산도 이 자산에 포함시켜야 한다고 하는데 이 장외주식은 엄연히 여러분들 상장되지 않았지만 자산에 포함되는 주식이다.
예. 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산이다. 그렇기 때문에 잘 선택해야 한다라고 정리해 볼게요.
음.
두 번째 시청자 질문도 열어보겠습니다. 자, 장외주식 같은 경우도 증여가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맞습니다. 증여 가능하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대기업에 있는 자녀들이 이 기업을 승계할 때 이 비상장 주식을 상당히 많이 증여를 받습니다.
음,
왜? 가격이 가장 낮을 때 주식을 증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상장 전에 주식을 공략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가장 낮은 가격의 주식을 사서 상장 후에 그 이익을 먹기 위해서, 이익을 취득하기 위해서 이 장외 주식을 구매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장외 주식도 이 자녀에게 증여 상품으로서 회사의 초창기부터 그 주식을 증여해서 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증여 관련해서 지금 또 예, 고민 많은 구간이시죠. 체크해봤고. 이어서 다음 질문 좀 열어볼게요. 음, 주식 미발행 확인서는 어디서 발행을 해주나요?
예, 여러분들 주식 미발행하기 위해서는 주권이 발행되지 않는 회사에서 발행하는 겁니다.
오.
그래서 우리가 이 통일주권은 계좌 간의 이체가 가능한 주식 아니겠습니까?
네.
주권 미발행 확인서는 회사에서 발행되는 주식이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발행하지 않은 회사에서 발행을 해줘야 되는 <laughs> 부분이다라는 거 체크해봤고요.
음, 음,
다음 질문 열어보겠습니다. 음. 와, 편지 보내주신 것 같은데요? <laughs> 소장님, 저는 비바리퍼블리카 기업 가치를 굉장히 좋게 보는 투자자인데요.
예. <laughs>
상장은 생각보다 속도가 안 나는 것 같아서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 개별적으로 질문해 주셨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스타트업 기업들이 투자를 기관들로부터 받습니다.
예.
기관들은 exit하는 방법이 바로 상장입니다. 상장을 하는 회사에 기관들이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비바 리퍼블리카는 가장 많은 기관 자금을 받은 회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반드시 상장을 갑니다. 그래서 상장의 시기는 가장 좋은 시점에 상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 비바 리퍼블리카 대표적인 거 우리가 토스 아니겠습니까?
음. 네.
토스라거나 토스뱅크, 그러나 토스 증권에서 현재 비바 리퍼블리카에서는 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토스 증권이 상당히 엠지 세대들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또한 토스뱅크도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기관들의 투자가 많은 회사는 반드시 상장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더 들어가지만 반드시 상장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상장, 그 시기적인 고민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 방향에 있어서, 상장으로 가는 방향성에 있어서는 굉장히 신뢰도가 있기 때문에 쭉 지켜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다음 질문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거래 시간인데 왜 우리 코스피 코스닥은 아홉 시, 세 시 반이라고 하는 정규 거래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장외주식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실은 비제도권 시장이기 때문에 거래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네. 어허, 음.
그러나 통상적으로 이 장외 주식도 거래소 코스닥 시간에 맞춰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증권 계좌를 통한 장외주식 거래가 거의 전체 거래의 팔십 퍼센트를 육박하기 때문에 증권 미발행 확인수 또한 마찬가지지만 이 거래 시간, 업무 시간을 우리가 특정 지을 수는 없지만 장외 주식도 거래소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같은 거래 시간을 유지하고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거래가 이루어지기 위한 뭐 통상적인 상식적인 시간이라는 게 존재한다라는 부분 <clears throat> 봤고요. 이번에는 마지막 질문으로 한번 저희가 뽑아봤습니다.
음.
어, 플랫폼마다 거래되는 종목이 아무래도 다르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도 여러 플랫폼을 좀 활용해야 하는지, 왜냐하면 플랫폼을 하나만 쓰고 싶은데 그러면 종목의 제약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가격이 또 다를 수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고민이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가장 큰 고민은 가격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가 플랫폼이 대표적인 플랫폼이 서울거래소 비상장, 증권거래소 비상장, 삼팔 커뮤니케이션 이 셋 플랫폼 반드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 음.
기본적으로 이 플랫폼을 활용하는 기술은 가격의 결정입니다. 다양한 가격이 존재하는 시장이 비제도권 주식인 바로 장외 주식입니다. 앞서 말한 대로 장외 주식은 개인 대 상대 매매이기 때문에 충분히 흥정이 가능한 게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 장외 주식을 구매할 때는 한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플랫폼을 이용해서 적정 가격의 주식을 편입하고 가장 좋은 정보를 습득하는 것이 좋다.
네.
그래서 하나가 아니라 여러 사이트를 보시고 하는 것이 훨씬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전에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전통 재래시장과 같아서 이쪽 시장에서 파는 시세와 또 저쪽 시장에서 파는 시세가 다를 수가 있고 흥정이 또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플랫폼은 두 개 이상 열어두고 가격 비교해보는 것도 슬기로운 판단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저희 큐 앤 에이 시간 좀 가져봤는데요. 이 밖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채팅창에 남겨주셔도 좋고, 그리고 머니투데이 방송 시청자 게시판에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너무 각양각색입니다. 장외주식. 그렇다면 어떻게 좋은 기업을 판단해서 고를 수 있을지 소장님의 꿀팁 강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함께 떠나보시죠. 네, 아무래도 이 투자를 한다라고 한다면 어, 사실 우리가 기회비용도 있을 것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좋은 선택, 좋은 판단을 해야 합니다.
음.
장외 주식이라고 하는 이 어, 투자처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좋은 기업을 골라야 하는 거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에 있어서 저희가 함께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이 장외 주식은 이 상장이 생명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상장 가능한 주식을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상장 재료가 없는 회사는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배당주를 찾는다면 모르겠지만 이 장외 주식은 앞서 말한 대로 이 상장 전에 구입해서 상장 후 차익의 이익을 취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반드시 상장 재료가 있는 장외 주식을 구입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도 상장 재료, 두 번째로 상장 재료가 가장 중요하다. 기업을 고를 때 팁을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기관 투자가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기관 투자라는 건 개인들이 이 장외 주식은 정보의 비대칭 속에서 그 회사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음.
다만 기관들은 많은 자금들을 투자하니까 투자 심사역들도 그 회사를 적절히 평가하고 정확하게 평가해서 기관의 돈들을 투자하기 때문에 기관 투자가 돼 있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은 첫 번째 안정성을 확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장외 주식에서 좋은 장외주식을 고르는 법 중에 두 번째는 반드시 기관 투자가 돼 있는 곳에 투자를 해라. 그것은 바로 미래의 성장성에 투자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안정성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기관 투자가 있다는 것을 열 번, 스무 번 강조해도 아깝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장 재료와 기관 투자가 있는 회사를 일, 이 분으로 뽑았고요. 세 번째로 시장 지배력, 말 그대로 시장의 점유율이 있는 회사를 뽑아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시장의 점유력이 약한 회사들은 기본적으로 회사가 연속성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시장 지배력이 있는 기업을 선택해서 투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또 수익성이죠. 우리가 미래 성장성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이 장외주식 기업은 현재적 수익 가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수익 가치가 낮다면 미래 성장이 낮다면 기관 투자 자금이 얼마만큼 확보돼 있냐. 기본적으로 상장이 걸리는 시간이 보통 통상적으로 한 오 년에서 육 년, 작게는 사 년에서 육 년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시간을 버틸 수 있는 기관 자금이 있는 회사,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자금이 없다면 워킹 캐피탈이겠죠. 회사를 운영하는 자금이 없다면 이 회사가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 수익성이 어느 정도 있는가를 확인하고 반드시 투자해야 됩니다. 자금이 없다는 것은 상장까지 버틸 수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관 투자에 자금이 많이 있거나 회사의 수익성이 있는 회사는 시간이 가도 버틸 수가 있지만 이 자금이 부족한 회사들은 신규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부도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비상장 주식에서 반드시 회사의 현금성 자산과 수익성, 그다음 미래의 성장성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상장을 가기 위해서는 바로 오너들의 법적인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회사가 너무 좋지만 오너의 도덕성 문제 때문에 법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 때문에 상장에 대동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회사의 내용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도 이 장외주식을 거릴 때는 지금이 아니라 바로 상장하는 시점에 좋은 주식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죠? 현재적 가치보다는 바로 미래적 가치, 현재적 기업이 아니라 미래적 성장성이 좋은 기업에 반드시 투자해야 됩니다. 현재적 가치가 아니라 미래적 가치에 투자하는 시장이 바로 장외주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장외주식에는 올해 시장이 나쁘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라 바로 내년, 내후년 상장되는 시점에 기업의 성장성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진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좋은 장외주식을 고르는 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많은 키워드들이 좀 음. 이루어졌어요. 일단 미래적 가치, 그리고 상장이라는 부분. 그러니까 결국 성장, 상장 비슷하네요. 이 키워드 잘 확인하면서 좋은 기업 고르는 눈 지혜 있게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자, 이렇게 장외주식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저희 더 유익하고 다채로운 정보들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저녁 푹 쉬시고요. 누리호 발사가 여섯 시 이십사 분에 또 있다고 하니까 함께 응원하며 바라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